여러분은 그 누구도 해결하지 못한 문제들이 가득한 비밀의 방을 굳이 열어버리셨군요. 특별히 여러분들께 이 방의 비밀 문제를 풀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단 이곳의 문제를 모두 풀지 못한다면 비밀의 방은 영영 종적을 감추게 된다는 점 경고드립니다.
어, 깜짝이야.
아, 그런 거 없어요. 그냥 들어가요.
여기요?
아, 뭐 있네.
아, 없어, 없어.
아, 진짜.
아, <laughs> 그러니까 열지 말라고 했는데.
어? 절대 문을 열지 말래는데 뭘.
뭐야? 뭐야? 아니, 잠깐만, 뭐 시작인가 보다.
그러니까 이거 시작인 것 같아.
이상하다. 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아, 뭐 대충 찾다 보면 나오지 않을까? 어, 야 여기 뭐 있어? 아, 뭐 대충 찾다 보면 나오지 않을까? 어, 야 여기 뭐 있어? 암호.
여기다 거는 거야, 내가 보기엔. 근데 이게 너무 무서운데? 근데 이게 너무 무서운데?
그러니까.
뭐 문이 열리나 봐요. 아, 나 이런 거 몰라.
나 이런 거 못 찾아봤는데 잘.
해본 적이 있어야 알지. 어떻게 하는 거야, 진짜.
야 제이크 뭐 어떻게 해? 너 많이 봤다며.
어떡해요?
해봐. 뭐라도 좀 해봐. 이건 뭐야? 이거에 뭔가.
이상하다.
어, 잠깐만. 얘 둘이 눈을 마주치면 막 되고 그런 거 아닐까?
어, 한번 갖다 대봐. 대박. 대박. 깜짝이야.
아니야. 너니? 너 얜가? 너니? 너 얜가? 아, 잠깐만! 잠깐만!
왜요, 왜요?
쳐다보고 있어.
얘가 어디를 보고 있어? 여기 보고 있잖아.
네.
얘를 보고, 얘네 보고 있어, 얘네.
이게 그런 거라는 건가?
여기 힌트가 있나 보다. 얘랑 똑같은 애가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진짜 모르겠어요.
얘가 얘 엄마인가 보다. 그리고 얘가 농장, 집에 농장 있고 여기 집에서 파티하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얘 남자친구네.
아, 이 꽃이 여기 필요한 그런 거 아닌가?
얘 남자친구네.
아, 이 꽃이 여기 필요한 그런 거 아닌가?
야, 내가 뭐 여기 위에다가 뭘 얹어놔야 되는 것 같은데. 여기 위에다가 뭘 얹어놔야 되는 것 같은데. 그 내가 보기엔 이걸 써야 되는 게 이게 이렇게 낡았잖아.
어.
여기 쓰던 사람이 이걸 많이 썼다는 거야. 이거 순서 우리 옮겼나?
아니, 안 옮겼어. 책은 다 똑같은 거.
순서를 옮겼나?
야, 일단 이거 다 빼봐.
이 중에 열리는 책이 하나 있지 않을까? 보통 이럴 땐 뭐 해? 아, 뭔지 무시면 어떡해.
아, 보셨어요? 아, 이거 어떻게 해. 아, 나 몰라. 15분 뒤에 바뀌는데 또.
힌트 한번 사용할게요.
저희 힌트 쓸게요.
어? 뭐야, 밖에 소리 들린다.
5가지 동물.
어? 야!
응? 응?
이게 다 달라.
응?
이게 다 달라. 얘 오야, 얘는.
아,
얘는 토끼고.
그렇네.
그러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찾았다.
야, 잠깐만, 이거.
얘는 용이야. 얘는 용이고.
야!
소.
아, 얜 닭이네.
얘 닭이다, 얘 닭이다. 아, 그럼 한번 해보자.
오케이, 일단 그림 다.
이거라도, 야, 닭 여기, 닭 있고, 그리고 얘
그렇네.
오, 소!
새, 개.
소!
오, 고양이. 강아지, 강아지.
근데 얘는 뱀이 있어. 뱀도 아까 있었는데?
여기 뱀 있어.
뱀.
원숭이.
뱀이야, 얘?
뱀이 있어.
강아지, 얘 강아지인 것 같아.
오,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얘 강아지다. 어.
얘가 살짝 꽃인가? 나무 그런 건가?
꽃 여기 있어.
그 됐는데? 다 했어요.
이거 강아지 맞아요? 여기?
여기 개 아니야, 이거 강아지?
아, 이거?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 강아지, 소, 닭,
여기 강아지. 아,
이거 뱀, 여기 뱀이야.
뱀, 예, 뱀 맞아요.
이거.
여기 뭐, 동물 뭐 있어?
오! 염소, 염소!
염소!
있었어.
염소
염소는 있었어?
염소 있었어, 염소 있었어.
있었어, 염소 있었어, 염소 있었어.
오케이, 됐다.
염소 있었는데?
오케이.
염소 있었는데?
오케이.
아, 그렇네.
오, 문 열렸어!
깜짝이야.
오, 문 열렸어!
깜짝이야. 아, 제가 말했죠.
와.
제가 말했죠.
와, 신기해, 신기해, 신기해. 야, 근데 이거 혹시 모르니까 가져갈까?
아, 네.
오케이, 가져가자.
제가 말했죠.
와.
제가 말했죠.
와, 신기해, 신기해, 신기해. 이거 이런 거는?
오, 갑자기. 아, 감독님, 깜짝이야.
이거 이런 거는?
오, 갑자기. 아, 감독님. 깜짝이야. 와, 깜짝이야, 진짜. 아.
이런 거는? 이런 거 가져가?
야, 이거 막 건들면 안 된다. 야, 이거 막 건들면 안 된다. 오! 오!
와, 신기해.
당신과 함께 식사를 할 때 생각나는군요.
아, 이거.
너 말고.
응? 당신과 함께 식사를 할 때가 생각나는구려. 뭐.
아, 형 이거 풀어야 돼요. 영어. 어? 형, 근데 이제 멤버 2명 골라야 된대요.
그럼 정원이 형, 희승이 형 부를까? 그럼 정원이 형, 희승이 형 부를까?
희승이 형. 정원이 희승이 형.
정원이, 희승이 형.
아, 저기서 빼올 사람을 저희가 정하는 거예요. 제이크 형이 그냥 네, 머리가 좋으니까.
머리가 좋아. 그리고 집념이 있어.
기억력도 좋고. 그리고 지금 퇴근에 대한 어떤 그
맞아요.
열망이
목표가 딱 띠용.
목표의식이 좀 뚜렷해요.
목표의식 띵!
뭐 벌써 띵!
이렇게 됐기 때문에.
지금 그가 열정이 불타오르고 있어.
그럼 그냥 제이크 형 빼고 다 뺍시다.
맞아, 당연하지. 뭐 이건 고민의 여지가 필요가 없는데.
아, 못 풀었어요, 아직 여기를?
그러니까 이게 푼 거야. 아, 원래 저기부터 막혀 있었어.
여기 문이 없는데요, 근데?
이건 저기에서 찾은 그 영어 그.
아, 이걸 푸는 거구나. 아, 이런 거 처음 해보는데?
솔직히 형, 저 두 멤버들 때문에 못한 거거든요. 솔직히 형, 저 두 멤버들 때문에 못한 거거든요. 잠깐만.
잠깐만, 근데 이게 뭐예요? 잠깐만.
이거 풀어야 되는데 이거 이해를 못해.
잠깐만요. 당신과 함께 식사할 때 그래 제일 먼저 초를 키우자. 가장 작은 접시. 접시가 어디 있어요?
이거 중에 이거거든, 정원아.
여기도 쓰는
1번!
아, 맞네. 가장 작은 접시.
제일 작은 접시 사이즈가 있나?
1번.
1, 2, 3번을 찾아야 되겠네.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 여기 나오는 순서대로다.
잠깐만. 당신과 함께.
초를 먼저 켤 거, 초. 0이.
아, 이거 초 아래 있나 보다.
8, 8, 8.
1번.
이게 3번인데?
그러면 여기 1번.
이게 3번인데?
어? 이게 1번인데? 1번이랑 뭐가 있는 것 같은데요?
1, 2, 3, 4, 5.
야, 이거 번호 이건 것 같은데?
이거
오케이. 8, 일단
8, 3.
이렇게 8, 3.
자, 가장 작은 접시.
가장 작은 접시 1번.
이게 와인이 두 개거든?
그럼 8, 3, 1.
830, 이거 와인이 두 개예요.
그러니까 가장 작은 접시가 1이잖아요.
아니, 이거 와인잔이 두 개야. 그리고 이것도 0이 있어, 숫자가.
그럼 두 개 해보면 되잖아요.
830 해봐. 830.
830.
830 1.
1, 0.
후식으로 과일 유독 당신
잔에 담긴. 응?
잠깐만, 그거 제가 불러주는 거 해봐요.
잠깐만. 보여.
80.
잠깐만. 이거
됐어요?
살짝 틈으로 보여.
로즈, 기억나요?
네.
우리는 여행 다니는 것을 좋아해서 나침반을 곁에 두었지. 우리가 <laughs> 식사할 때도 말이고. 이거 나침반도 있어. 아니
아, 진짜요? 이거 아닌가? 이거 아닌가? 8, 오! 열렸어! 831! 오! 열렸어! 831!
어, 831?
열렸어요! 오! 뭐야! 열렸어!
나이스.
나이스!
와, 이거 뭐야 이거. 이게 그거다.
오! 잠깐만, 이거 그거 있었다.
이게 이거다.
이게 이거예요. 이거.
진짜 말했다.
오, 신기해, 신기해, 신기해. 야, 근데 이거 혹시 모르니까 가져갈까?
아, 이렇게 가져가자.
네. 이거 이런 거는?
뭐 깜짝이야. 아, 감독님 깜짝이야. 와, 깜짝이야 진짜.
이건 저기에서 찾은 그 영어 그거고.
아, 이걸 푸는 거구나. 아, 이런 거 처음 해보는데?
이건데 저건?
이거 같아요. B, E.
KXG.
내가 맞추고 있을게.
아, 근데 저 이거랑 무늬가 똑같아.
U U U
U가 여기 이 라인이에요?
응.
C,
V A.
A, Y, G.
이렇게 잘 돌아가 이거.
G. 이게 됐다. 된 거예요?
응.
근데 이렇게 맞춰서 뭐예요?
잠깐만 들고 있어봐요. 이 다른 데서 글자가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이거 봐야겠다. 아, 뭐야 이게?
<laughs>
잠깐만, 이거 아니에요? 이거다. 이거 있잖아요, 뭐. 아, 여기에서 뭐 나오는 그걸로 이제 맞추는 건가 보다.
이거 다른 단서 없어 지금?
네, 이거밖에 없어요, 단서는.
야, 단어가 저 그것도 있고 이것도 있거든? 이것도 단어예요. 4개짜리 단어.
일단 이 단서들은 정리를 해두고.
오, 열렸다! 오, 열렸다!
어? 뭔데?
그냥 로즈. 여기 로즈 써있길래 로즈 했어요.
남아에 남아. 3번 문제를 클리어하였습니다.
3번 문제 어떻게 클리어하는지 몰라요, 이거.
이건 뭐야, 근데?
나침반. 열면 되는 거 아니에요? 뭐라는 거예요? 로즈 기억나나요? 나침반을 곁에 두었지. 우리가 식사할 때도 말이요. 어? 여기로 다시 돌아가야 되나?
이건 뭐지?
아, 잠깐만, 이걸 보는 건가 보다. 아, 잠깐만, 이걸 보는 건가 보다. 와, 이거네! 그냥 이거 자리인가?
방금 열리지 않았냐? 아닌가? 어, 이거 열리지 않은 거야? 어, 끼익 소리 나는. 어, 이거 열렸네! 어, 끼익 소리 나는. 어, 이거 열렸네!
어, 뭐야, 열렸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뭐야? 왜 열렸어요, 여기?
끼익 소리 나. 저거, 이거 여기 놔둬가지고, 여기다가.
오, 뭐야?
자, 안녕하세요.
어, 이거 열렸네!
어, 뭐야, 열렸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뭐야? 왜 열렸어요, 여기?
끼익 소리 나. 저거, 이거 여기 놔둬가지고, 여기다가.
오, 뭐야?
어디까지 진척이 됐어요?
스카이.
그러니까 지금 여태까지 해서 여거랑 여거를 풀었어.
눈치껏? 네.
그다음에 여거 풀고 여거 풀어야 돼.
이것도 풀었어요?
그래서 이걸 풀어야 돼 지금. S E S E.
S E S E
So you taught me how to laugh. I never used to cry, and every time I think S E S E N W S W. 뭔 의미가 있는 거지 이 패턴에?
S E.
그래서 이게 가장 최근 거죠?
이거 그게 나왔었던 것 같아.
이게 가장 최근 거죠. 어디서 나온 거예요? 여기서? 아니면 밑에서? 이것만 있었어요.
응, 그런 것 같아. 몰라, 기억 안 나. 모르겠다.
힌트 이거 달라고 할까요?
힌트 주세요.
동서남북 영어로 하면은 방향키 이거다.
그거 하고 있어봐.
South, East.
아, 맞아요. 오른쪽 왼쪽 아래 아래.
그러면 종성이가 할까?
몰라?
한 명 남아야 돼.
한 명이 남아야 돼요?
어.
니키. <laughs>
못 풀겠네.
유일하게 지금 머리 쓰고 있는 게 종성이니까 종성이가 남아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제가 경기 하고 싶은 거 아니에요?
아, 아니 빨리 끝내야지. 칼퇴해야지 지금.
S
그렇게 하는 걸로?
S E.
그거 하고 있어봐. 이걸 어떻게 꺼낼까?
뭐야?
일단 이거 빼주고. 세상에 안 되는 건 없어. 목적지에만 도달하면 되지. 목적지에만 도달하면 되지.
W S.
제가 나올까요, 형?
어, 니키가 할래?
오케이.
어?
오케이.
대 풀렸다.
풀렸다.
나이스!
풀렸다.
봐봐, 종성이 할 수 있네.
일단 이건 보고 해야
이거 진짜 종성이다, 진짜.
여기에 내가 봤을 때 이거 뭐다. 여기에 내가 봤을 때 이거 뭐다. 이거 뭔가 넣는 거다. 자, 로즈, 우리가 함께 어떤 부엉이를 기억하여요?
로즈. 우리가 함께 키우던 부엉이를 기억하오. 저 녀석은 청각, 시각, 미각, 촉각을 상실한 녀석이었지. 게다가 냄새마저 시큼해 매일 씻겨주곤 했지. 우리가 음식에 뿌려먹던 과일의 향과 비슷해서 그 과일이 무엇이었는지 기억해 보시구려. 라임? 레몬? 레몬?
시큼했으면 레몬인데.
설마 이거 레몬인가? 맞는 것 같다.
와.
레몬.
레몬.
오, 됐다. 근데 이거 안에 있었던 거 뺐잖아요.
와.
뒤에 봐봐.
누구예요? 누구세요?
이 아저씨 누군데?
근데 누구야? 어쨌든 얘가 가장 최근에 나온, 내가 봤을 때 이 사진이라는 게 되게 중요해.
오, 여기 있었네. 레몬 여기 있었어요.
아, 나 그거 보고 간 건데?
아,
그게 그냥 이거랑 같이 있었어. 이거랑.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아, 5분 뒤에 멤버 교체.
부엉이?
아,
예, 부엉이는 다 아무 쓸데 없는.
이걸 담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를 찾아가지고. 아닌가?
참 줘봐.
뭐 얘가
아, 뒤에 뭐가 없네 이건?
어쨌든 가장 최근 게 뭐지? 가장 최근 게 뭐지?
그럼 마지막이면
이것도 안에 있었는데요?
어? 뭐야, 그것도 있었다고? 어, 풀렸다!
나이스!
풀렸다.
봐봐, 정선이 할 수 있네.
자, 이번에는 여기에 내가 봤을 때 이거 뭐다. 이거 뭔가 넣는 거다.
어? 어?
꽃의 번호가 써 있는 것 같은데? 시리얼 번호.
우와! 꽃의 번호.
어, 예!
어, 이거네. 번호.
근데 꽃 종류를 몰라서 이거 레전드다.
일단 뭐가 라벤더고 뭐가 재스민이야?
무슨
뭐가 라벤더야?
이게 재스민이에요, 재스민.
그래, 저게 재스민인 것 같아. 이게 라벤더인 것 같아. 이게 라벤더고, 근데 이게 뭔 의미가 있는 거지? 이게 시리얼 넘버가 써있는 코드가. 이런, 그러니까 이게 네 글자가 뭔가 의미하는 게 뭔가 조합을 하라고 있는 걸 텐데. 근데 알파벳으로 남은 거 할 만한 게 뭐가 있냐?
아, 방탈출.
알파벳이? 얘를 여는 건가? 얘는 자동문인 것 같고, 어? 얘는 열렸네? 어? 얘는 열렸네?
뭐야, 언제 열렸어?
얘 언제 열렸어?
On. On.
오, 불 켜졌어.
얘는 언제 열렸어? 어? 반지?
오, 반지를 비추는 거 아니에요?
자, 우리가 뭘 해야 되는지 너가 알려줘봐. 너 여기 전에 있었잖아.
일단 이거는 이 꽃의 순서인 것 같아. 꽃의 순서에 관한 뭔가인 것 같고.
그럼 이 순서를 외워야겠다. 4. 아니네. 4. 4랑 그거잖아요.
어? 그렇네.
그러니까 4, 2.
뭐가? 이게 몇 자리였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5개짜리. 요거는 4개짜리인데?
단서가 뭐 있는데? 그거에 대한 단서가?
4, 2, 6, 5, 1.
여기 다 있는 거야?
저 형씨 힌트 좀 주세요. 단서 여기 있는 게 다야.
4, 2, 6.
어디 봐봐.
아니네.
이거랑 요 초상화랑.
이거 오.
잠깐만.
이 모았어.
어? 반지?
번개는 뺀다. 꽃들이 놓여있는 곳을 보면 기호와 같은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기호에 있는 로마 숫자를 바꾸시고 번개 표시는 가로로.
번개 표시는 가로로 하라고? 번개 표시는 아예 없는데 아직.
이거 말한 거잖아요, 이거.
이게 번개 표시인가?
이게 번개 표시 가로. 근데 번개를 빼라는데? 로마 숫자가는 여기 있잖아요, 형. 이거. 5, 6, 7, 8.
야, 누가 저기 적어봐라.
얘는 뭐야?
제가 적을게요. 5, 5. 5랑 저거 2인가?
5랑 2.
5, 2.
근데 얘가 5, 2, 7,
5, 2. 5, 6, 7. 7이네. 5, 2, 7.
6.
6.
번개 모양을 가로로 난 뭔 소릴까?
근데 번개는 빼라고.
일단은
아, 대박.
왜?
가로는 이거잖아요. 네, 맞는 것 같아요.
1을 이렇게. 아, 오, 그리고 3
5, 4, 5, 6, 7, 8, 8.
8 8 8 한 다음에
8이야, 8.
3.
이게 뭐야, 근데?
그러면
아, 형. 맞네, 맞네.
그러니까
빼기 483을 하면 되겠네.
아,
네.
빼기 하는 거야?
네.
제이크가 있었으면 좋겠다. 5276483
5276483.
5 2
5276483.
4793.
근데 내 자리 맞아, 그거? 아, 맞구나.
응, 맞아.
오, 맞췄어.
얘 너무 과몰입을 하면 안 돼. 방향키 이거다. 이게 네 글자가 뭔가 의미하는 게 뭔가 조합을 하라고 있는 걸 텐데. 뭐가 라벤더고 뭐가 재스민이야? 뭐가 라벤더야?
이게 재스민이야.
아씨, 불렸다.
그래.
자물쇠가 좀. 찾았다. 잠만. 부엉이 삼형제 중 둘째 부엉이 레몬은 자정이 되면 휘파람으로 우리 밤하늘 별자.
밤하늘의 별자리로 안내하곤 했지.
일단 이거 들고 있어. 이거는 내가 위치를 알아. 여기다. 자, 뭔가 나와야지. 얘 딱 봐도 여기 넣으라고 있는 자리 아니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거기 맞아.
근데 뭐가 나와야지. 뭐 아무것도 안 나와?
이걸 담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를 찾아가지고. 아닌가?
뭐 얘가
아, 뒤에 뭐가 없네, 이건?
부엉이가 뭐라고?
8문제를 클리어하였습니다.
부엉이 셋째 부엉이야.
시계 속에 off를 눌러 불을 끄고 랜턴을 사용해주세요.
오.
오! 우와!
진짜다.
오, 좀 빛나네. 다 빛나는데, 근데?
근데 저 부엉이를 기준으로 밤하늘 12시
부엉이의 12시 방향은 이쪽 아님?
그러니까요.
이 위 봐봐, 여기 봐봐, 여기. 이쪽 위, 바로 위 봐봐.
어? 어?
아, 저기 있네!
와, 대박!
D, D. 근데 저거에 무슨 의미가 있냐는 말을 하는 거죠.
아까, 야, 잠깐만. 아까 그거 다 모아봐.
O랑 D?
그거 알파벳 다 하나씩 있지? 이게 여기 알파벳이 있잖아. 이걸 맞추는 거 아니야? 이 알파벳 맞추면은 위에 숫자가 나오거든?
이거를 다 해보는 거 아닐까요?
근데 그게 걔네 말고 더 있어?
어? 뭐 없어? 어딨어?
종료까지 3분 남았습니다. 3분 남았대요. 헐.
몇 개를 풀어야 돼?
12개니까 지금 2개 남았어요.
이거 풀어야 돼, 일단.
네, 아마.
이거 못 풀면 우리 못 나가는데?
아니, 그냥 여기에 그냥 다 알려주지, 그냥.
자, 이제 다음엔 요거를 풀어야 된단 말이지. 요거 풀면 솔직히 거의 끝난단 말이지.
그걸 어떻게 풀어야 되냐? 반지로 풀어야 될 것 같은데?
반지가 포인트인 것 같아. 그래서 이제 반지밖에 남은 게 없어. 반지는 이거. 일단 저게 D라는 걸 알았으니까. 그렇게 따지면 지금 보면 B O N D. 성훈아, 필기 좀 해봐. 필기 좀 해봐. 일단 어?
어?
끝났대요?
어, 제한 시간 종료.
어떡해.
뭐 어떻게 해, 그럼.
못 나가?
이것만 풀면 되는 거야, 이제?
아니, 요걸 풀어야 저걸 풀 것 같아.
맞아, 진짜.
아니, 저 7, 7.
처음이 7이에요?
어, 처음에 7, 두 번째 1, 세 번째 3.
713.
7번, 3번.
네.
7번, 3번, 그리고 1번.
네.
그리고 네 번째가 또 3번.
마지막은요?
마지막은 9번. 야, 풀었다.
어, 풀었어요?
푸른 것 같아. 어, 뭐야? 오케이. 이게 맞네.
이승에서 짧았던 우리의 시간을 여기서 정리하겠구려. 그대가 제일 좋아했던 꽃 한 송이를 들고 올라가리다.
그러니까 이거 백합.
릴리, 릴리.
이게 뭐야?
백합 아니야?
릴리, 릴리, 릴리.
있네.
백합 여기 있네.
U 있어, U?
U 있어.
어, 있다.
U.
백합 몇 번이야
이거?
6번이야, 6번.
6, 6, 오케이, 6, U, M.
아, 맞네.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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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6 U M 1.
4 1.
오케이, 맞네. 백합 맞네.
I 아니에요?
없네.
I, I예요.
I가 I 아니에요. 방금 해봤어. 앞에 숫자만 다른 거 해보면 안 돼요?
오, 됐다.
됐다, 와.
얘가 로즈인가? 네, 어? 사랑스러운 날 로즈.
이거 그거 앞에 거는 거죠, 첫 번째 방.
나가겠다.
아, 여기 말고 방이 있었구나.
아, 이거, 아, 사진 저기도 아까 있잖아요.
여기 있어.
아, 여기 다, 아니, 다 거는 것 같아요.
다 걸어봐.
아.
그래, 걸면 나가네.
네, 걸면 나가는 것 같아.
됐다. 걸었어요.
순서가 있나?
순서 있어. 내가 뭐 없을 리가.
사진 순서대로 가야 돼.
찾은 순서대로다.
이게 첫 번째.
이게 마지막.
아니다? 아닌가?
이게 마지막이었나? 이게 마지막에서 두 번째?
2023 포켓몬 NCS ENHYPEN 최고의 포켓몬 트레이너 선발을 위한 최고의 축제. 포켓몬 골든벨이 기다리고 있어요. 빨리 누르겠어요. 빨리 누르겠어요. 눌러, 눌러, 눌러.
5개.
1006개.
아, 꽝!
꼬지리오. 꼬지레기. 꼬지리.
찌르꼬.
정답.
1009개.
정답.
와, 진짜. 와, 진짜 아깝다.